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스포츠를 재밌게 만들어줄 한강스포츠입니다. 이전에 소개했던 지로 디탈리아 코스 구성에 이어서 이번 영상에서는 지로 디탈리아를 빛낼 GC 라이더들 베스트와 스프린트 스테이지 우승을 노리는 스프린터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로 디탈리아 시작 전에 코스 구성이 알면 더 재밌으니까 꼭 함께 봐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GC 라이더 베스트 7입니다. GC 라이더란 General Classification의 약자로 종합순위를 노리는 선수들을 말합니다. 며칠짜리로 이루어진 스테이지 레이스에서는 그날의 스테이지에서 우승한 선수들의 순위를 매기고 누적되는 시간을 합산한 종합순위에 대해서도 순위를 따로 매기는데요. GC 라이더들은 종합순위를 노리는 선수들을 의미하고 각 스테이지보다는 경기 전체 21개의 스테이지로 이루어진 지로 디탈리아의 전체 우승을 노리는 선수들을 의미합니다. GC 라이더들은 당연히 각 팀의 중요한 리더들이고 팀원들은 리더의 우승을 위해 헌신적인 희생을 해야 합니다. 베스트 GC 라이더 중 첫 번째는 역시 팀 선웹의 톰 듀물랭입니다. 2017년 지로 디탈리아 우승자고요. 2018년에는 2위를 했습니다. 1990년생으로 네덜란드 출신이고요. 타임 트라이얼뿐만 아니라 클라이밍에 스프린터도 가능한 만능 올라운더입니다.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펼치는 스타일은 아니지만 근성 하나로 다른 모든 선수들을 압도하는 선수입니다. 이번 지로 디탈리아에서 역시 가장 큰 기대를 받는 선수이고 GC 라이더들 중에서 타임 트라이얼이 최상급이기 때문에 올해 코스가 톰 듀물랭에게 좀 많이 유리한 상황입니다. 두 번째는 미첼 텐스캇의 사이먼 예이츠입니다. 1992년생의 영국 출신이고요. 작년 2018 부엘타 에스파냐에서 우승을 했습니다. 작년 지로 디탈리아에서는 스테이지 우승을 3번 하면서 말리아 로자를 오랫동안 입고 있었지만 마지막 퀸즈 스테이지에서 퍼지면서 포디엄은커녕 20위권 밖으로 떨어지는 수모를 당했었죠. 최근에는 타임 트라이얼 능력도 많이 보강됐고 올해 코스 구성이 경기 후반에 산악 코스가 몰려있기 때문에 경기 초중반에 안정적으로 체력을 관리를 한다면 후반부터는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펼칠 수 있는 선수입니다. 세 번째는 윰보비스마의 프리모즈 로글리치입니다. 1989년생의 슬로베니아 출신이고요. 스키 점프를 하다가 사이클로 전향한 독특한 이력이 있는 선수지만 며칠짜리 스테이지 레이스에서 보여주는 능력이 매우 매우 눈부신 수준입니다. 올해 열린 2019 UAE 투어, 티레노 아드리아티코, 뚜어 드 로망디까지 열흘 이하 스테이지 레이스를 휩쓸어버리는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최근 타임 트라이얼에서도 굉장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올해 지로 디탈리아에서도 매우 큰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3주짜리 그랜드 투어를 많이 경험해보지는 않았기 때문에 그 기대만큼 해줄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죠.
네 번째는 아스타나의 미겔 앙헬 로페즈입니다. 1994년생 콜롬비아 출신이고요. 작년 부엘타 에스파냐 3위, 지로 디탈리아에서도 3위를 했습니다. 올해 2019 콜롬비아 2.1 투어와 볼타 카탈루냐에서도 종합 우승을 하면서 차세대 그랜드 투어 중 가장 유망한 영건이기도 합니다. 키가 작은 단신이라 클라이밍 능력이 어마어마하지만 타임 트라이얼이 많이 아쉬운 선수죠. 하지만 경기 후반까지만 잘 버티면 압도적인 클라이밍을 보여줄 수 있는 만큼 같은 팀인 펠로 빌바오와 욘 이자기레 같은 선수들이 잘 받쳐준다면 충분히 GC를 노릴 수 있는 선수입니다. 다섯 번째는 퀵스텝의 밥 융겔스입니다. 1992년생의 룩셈부르크 출신이고요. 이 선수는 심장을 2개 정도 달고 달리는 선수입니다. 지치지 않는 체력이 매우 돋보이죠. 그랜드 투어 경험이 아쉽긴 하지만 클래식 레이스에서는 매우 좋은 성적을 쌓고 있는데요. 퀵스텝 라인업이 젊은 선수들이 많아가지고 아쉽긴 하지만 에로스 카페츠나 파비오 사바타니 같은 노장들이 잘 받쳐준다면 분명 좋은 결과를 만들어 볼 수 있는 선수입니다. 여섯 번째는 바레인 메리다의 빈첸초 니발리입니다. 1984년생의 이태리 출신이고요. 펠로톤에서는 노장이라고 할 수 있는 나이지만 2013, 2016 지로 디탈리아에서 두 번을 우승한 경험이 있고 올해 초에 보여주는 경기 결과들을 보면은 폼이 다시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결과를 기대해 볼 만한 상황입니다. 빈첸초 니발리는 타임 트라이얼도 뛰어나고 클라이밍도 좋고 스프린터도 가능한 전형적인 올라운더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쉬운 점은 이번 지로 디탈리아에 출전하는 바레인 메리다 팀의 나이가 전부 많아요. 8명 중에 6명이 다 32세 이상입니다. 빈첸초 니발리의 나이가 있는 만큼 받쳐줄 만한 선수가 좀 더 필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일곱 번째는 모비스타의 미켈 란다입니다. 1989년생 스페인 출신의 이 선수는 불운의 아이콘이라 불릴 정도로 어이없는 부상 때문에 이 시즌을 보내는 경우가 많았었는데요. 실력에 비해 주전 경쟁에 밀리면서 좋은 기회를 제공받지 못하는 느낌도 강했습니다. 원래 이번 지로 디탈리아에서는 알레한드로 발베르데가 출전할 계획이었는데 몸이 안 좋아서 빠졌죠. 덕분에 주전 자리에서 힘을 써볼 기회를 갖게 되었고 2015년 지로에서도 3위로 포디엄에 올랐던 경험이 있는 만큼 실력과 경험 모두 풍부한 라이더입니다. 한 번쯤 우승을 해봤으면 하는 그런 연민도 들기도 하고요. 이 외에도 주목을 받고 있는 GC 라이더들은 보라한스그로의 라팔 마이카, 팀 이네오스의 세바스찬 헤나우, 트렉세가프레도의 바우케 몰레마, 카추샤 알페신의 이누르 자카린 등등이 있겠습니다. GC 라이더 이 외에도 지로디탈리아의 첫 번째 줄을 즐겁게 만들어줄 스프린터들이 있는데요. 퀵스텝의 엘리아 비비아니, UAE팀 에미리츠의 페르난도 가비리아가 본격적인 스프린트 경쟁이 이번 지로디탈리아에서 펼쳐질 예정이고요. CCC의 야쿰 마레츠코, 그루파마 FDJ의 아우노 데마, 보라한스그로의 파스칼 아커만, 로토수달의 캘럽 이완, 디멘션 데이터의 기아모코 니쫄루 선수들이 스프린트 경쟁에 나설 예정입니다. GC 라이더와 스프린터 소개 이외에도 재미있는 통계가 또 있는데요. 이번 지로 디탈리아에서 가장 나이가 많은 선수는 1980년생 스페인 출신으로 트렉세가프레도의 마켈 이리자 선수입니다. 그랜드 투어는 지로, 뚜르, 부엘타 합쳐서 총 20번을 출전했어요. 지로 디탈리아에 가장 많이 출전한 선수는 바레인 메리다의 도메니코 포조비보 선수고요. 총 12번을 출전했네요. 펠로톤에서 가장 어린 선수는 팀 이네오스의 이반 소사입니다. 1997년생으로 콜롬비아 출신이죠. 이번 팀 이네오스의 이반 소사, 파벨 시바코프, 조나단 나베즈 모두 어린 선수들이고 그랜드 투어에 다들 처음 나오는 병아리들입니다. 이번 시합에 참가하는 선수들의 평균 나이는 28살이고 평균 신장은 180cm, 평균 몸무게는 67.6kg입니다. 지로 디탈리아는 우리나라 시간으로 주로 오후 9시 이후에 시작되고요. 케이블 TV가 나오는 집에서는 BTV 채널 134번, 케이블 TV가 안 나오시면 옥수수TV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유로스포츠를 검색하시면 실시간으로 시청이 가능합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라이딩 하세요. 감사합니다.